안녕하세요, 뚠배입니다. 오늘은 제가 소장 중인 마지막 맥로봇을 준비했습니다. 바로바로 레고 칠육일사일 타노스 맥로봇입니다. 금색 브릭이 고급스럽네요. 타노스 미니 피규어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로봇에서 뛰쳐나오는 타노스. 그럼 바로 박스 오픈. 일 번, 이 번, 삼 번 세 봉지와 작은 스티커. 설명서는 오십일 페이지까지 있습니다. 그럼 바로 조립 go go. 타노스 맥로봇 완성했습니다. 타노스 피규어부터 살펴볼게요. 미니 사이즈라 그런지 카리스마보다는 귀여운 느낌입니다. Two face 구성은 아니군요. 다음은 맥로봇입니다. 금빛과 푸른빛이 타노스를 연상시키는 컬러네요. 프린팅의 상태도 훌륭합니다. 왼손엔 건틀렛과 여섯 개의 인피니티 스톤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타노스 탑승. 로봇의 비율이 아주 훌륭합니다. 이상으로 네 개의 맥로봇을 모두 리뷰해 보았는데요. 스파이더맨은 제 취향은 아니라 그냥 패스하고 맥로봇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그럼 고급 촬영 영상 보내드리면서 오늘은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뚠배였습니다.